정약용. 천칠백육십이 년 유월 십육일에서 천팔백삼십육 년 이월 이십일일. 조선 후기 학자 겸 문신. 사실적이며 애국적인 많은 작품을 남겼고 한국의 역사, 지리 등에도 특별한 관심을 보여 주체적 사관을 제시했으며 합리주의적 과학 정신은 서학을 통해 서양의 과학 지식을 도입하기에 이르렀다. 주요 저서는 목민심서, 경세유표 등이 있다. 본관 나주, 자미용, 송보, 초자귀농, 호다산, 삼미, 여유당, 사암, 자하도인, 타공, 태수, 문화밀인, 철마산초, 가톨릭 세례명요한, 시호문도. 광주 출생이다. 천칠백칠십육 년 남인 시파가 등용될 때 보조좌랑에 임명된 아버지를 따라 상경, 이듬해 이가환 및 이승훈을 통해 이익의 유고를 얻어보고 그 학문에 감동되었다. 천칠백팔십삼 년 회시에 합격, 경희진사가 되어 어전에서 중용을 강의하고 천칠백팔십사 년 이백에게서 서학에 관한 이야기를 듣고 책자를 본 후 관심을 가지기 시작하였다. 천칠백팔십구 년 식년문과의 갑과로 급제하고 가주서를 거쳐 검열이 되었으나 가톨릭 교인이라 하여 같은 남인인 공서파의 탄핵을 받고 해미에 유배되었다. 십 일 만에 풀려나와 지평으로 등용되고 천칠백구십이 년 수찬으로 있으면서 서양식 축성법을 기초로 한 성제와 기중가설을 지어 올려 축조 중인 수원성 수축에 기여하였다. 천칠백구십사 년 경기도 암행어사로 나가 연천현감 서용보를 파직시키는 등 크게 활약하였다. 이듬해 병조참의로 있을 때 주문모 사건의 둘째 형역전과 함께 연루되어 금정도찰방으로 좌천되었다가 규장각의 부서직을 맡고 구십칠 년 승지에 올랐으나 모함을 받자 자명소를 올려 사의를 표명하였다. 그 후 곡산부사로 있으면서 치적을 올렸고 천칠백구십구 년 다시 병조참의가 되었으나 다시 모함을 받아 사직하였다. 그를 아끼던 정조가 세상을 떠나자 천팔백일 년 신유박해 때 장기의 유배, 뒤에 황사영 백서 사건에 연루되어 강진으로 유배되었다. 그곳 다산 기슭에 있는 윤박의 산정을 중심으로 유배에서 풀려날 때까지 십팔 년간 학문에 몰두, 정치기구의 전면적 개혁과 지방행정의 쇄신, 농민의 토지균정과 노동력에 의거한 수확의 공평한 분배, 노비제의 폐기 등을 주장하였다. 이러한 학문 체계는 유형원과 이익을 잇는 실학의 중농주의적 학풍을 계승한 것이며 또한 박지원을 대표로 하는 북학파의 기술 도입론을 받아들여 실학을 집대성한 것이었다.
어릴 때부터 시재에 뛰어나 사실적이며 애국적인 많은 작품을 남겼고 한국의 역사, 지리 등에도 특별한 관심을 보여 주체적 사관을 제시했으며 합리주의적 과학정신은 서학을 통해 서양의 과학 지식을 도입하기에 이르렀다. 천구백십 년 규장각제학에 추중되었고 천구백오십구 년 정다산 기념사업회에 의해 마현묘전의 비가 건립되었다. 저서에 정다산 전서가 있고 그 속에 목민심서 경세유표 흠흠신서 마과회통 모시강이 메시서평 상서고훈 상서지월록 상례사전 사례가 시각서고전 주역심전 역학채언 춘추부직 논어고금주 맹자예 등이 실려있다.